할렐루야. 주님께서 살아계십니다. 사랑합니다. 어, 잠시 스리랑카 소식 전해드리고 어, 말씀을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스리랑카 오늘 뉴스를 보니까 이 대통령이 지금 실종 상태에 있습니다. 어디에 있는지 모르고 어, 나라가 혼돈 가운데 있는데 예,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지금 스리랑카는 아름다운 땅이라는 이름입니다. 여러분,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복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올 때마다 제가 말씀드렸죠. 스리랑카는 아름다운 땅입니다. 예, 스리랑카 저희 가족들 사진이고요. 어, 최신으로 업데이트했습니다. 예, 다음 사진은 어, 스리랑카 어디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남, 음, 인도 남쪽에 예, 적도 부근에 있는 예, 남한의 한 삼분의 이 정도 되는 크기의 땅입니다. 예, 다음 사진 보시면요, 스리랑카는 실론티로 유명하죠. 실론티, 제가 지나가다가 산에 지나가다가 이렇게 찍은 사진이고요. 전 국토가 이 티밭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 사진은요, 아름다운 음, 저기가 이전에 왕궁정이 있던 예, 그런 곳입니다. 예, 다음에 스리랑카에 오시면 꼭 한번 가시고요. 티밭 사이로 저렇게 기차가 이렇게 지나가는 풍경입니다. 타보신 분들 계시죠? 예. 다음 사진 보시면 이 콜롬보, 제가 살고 있는 도시 콜롬보고요. 그 바다가 참 아름다운 지역이 많습니다. 예, 다음 보시면 이 남쪽에서는 이렇게 낚시하는 사진이고요. 전통 낚시이고요. 이천십구 년부터 나라의 위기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형이 총리를 하고 동생이 대통령을 하고 그 형이 재무부 장관을 하고 그 다음 형이 농림부 장관을 하고 조카는 문화체육부 장관을 하고, 전 가족이 그냥 그 하다가 이렇게 나라가 많이 힘들어졌습니다. 이건 이 나라가 몇십 년 동안 부정부패 비리 이 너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가 결국은 오월 달에 부도를, 국가 부도를 선포했습니다. 예, 고타바야 대통령이 어제 사라진 예, 대통령이고요. 지금 십삼 일부로 아마 대통령 자리를 다 내려놓고 총리, 대통령 모든 장관이 다 내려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다음 사진 보시면 어, 지금 이 사진은 차가 막힌 사진이 아니고요. 주유소에서 기름을 기다리고 있는 사진입니다. 유조선이 스리랑카를 지나갈 때 스리랑카로 오지 않고 다른 나라로 갑니다. 왜냐하면 달러가 없기 때문에 이 나라에는 기름을 주지 않습니다. 현금으로 달러를 있는 나라에만 지금 기름을 줍니다. 에, 제가 삼 주 전까지만 해도 한 하루 정도 기다리면 기름을 구할 수가 있었는데, 아, 하루 정도 기다리면 줄을 서서 기름을 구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사 일, 오 일 지나도 십오 리터 기름을 구하기가 힘들어서 지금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길에서 한 삼 일 정도 기다리다가 어떤 할아버지는 기다리다가 이렇게 돌아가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제가 공항으로 그 비행기를 타야 되는데 택시를 예약을 하려고 그래도 어, 택시가 가는 택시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한 주 전까지만 해도 한국으로 올 수 있을지 없을지 사실은 미확정이었습니다. 다행히 택시 한 대를 구해서 나올 수 있었습니다. 다음 사진 보시면요, 지금 이제 가스가 한 몇 달째 지금 구할 수가 없어요. 밥을 해야 되는데 제가 그래서 선포했습니다. 밥을 하지 말라고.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가난한 사람들은 저 통을 가스 배급을 받기 위해서 며칠 동안 몇 날 동안 저렇게 지키고 있는데요. 예, 저 통을 그냥 놔두면 통을 훔쳐가기 때문에 통을 쇠사슬에 묶어 놓습니다. 저것도 훔쳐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전기가 한 심했을 때는 한 열세 시간씩 정전될 때가 있었는데요. 지금은 한 두세 시간씩 이렇게 계속 매일 정전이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 사진은요. 전 국민들이 다 대통령 관저 앞으로 다 모였습니다. 이 고타바야 가마라고 해서 예, 텐트를 치고 그곳에 상주하고 있습니다. 어제 저 시위대가 대통령 몰아내려고 대통령 관저에 들어가 보니까 대통령이 사라졌어요. 어디 갔는지 몰라요. 십삼 일에 지금 대통령 자리를 내려놓는다고 합니다. 다음 사진 보시면 이 스리랑카 사람들은 아주 사실 온화한 사람들인데 저렇게 시위를 하는 거 보면 정말로 화가 많이 난 모양입니다. 근데 사실 제가 소망하는 바는 이 나라의 영적인 기초와 또 나라의 경제적인 사회적인 모든 기초가 이제 새롭게 세워져야 되는, 완전히 무너지고 새롭게 세워져야 되는 그런 시기를 거치고 있습니다. 다음 사진 보시면요, 지금 군인들은 주유소를 지키고 있습니다. 주유소를 습격하는 사람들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에너지 대란이 일어난 그걸 막기 위해서 경찰 특공대 다 지금 주유소를 다 지키고 있습니다. 다음 사진 보시면 그래도 이 스리랑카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자라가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자라가고 있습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절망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그 나라, 이 스리랑카 땅 가운데 흥왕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의 말씀, 제가 아, 삼월에 한인 교회에서 스리랑카에 지금 한 오백 명 정도의 한인들이 있는데 그 한인 교회가 이 목사님 없이 한 사 개월 정도 공석으로 있었는데 그 교회 성도님들 찾아오셔서 한인 교회를 좀 목회를 해달라고 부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한 달 정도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 말씀을 가지고 저를 부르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성도님들 함께 나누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부르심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이 성도로서 또 하나님의 사역자들로서 집사와 장로와 직분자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부르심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부르심, 소명이라는 이 단어를 영어로 쓸 때는 이 vocation이라는 단어를 쓰시죠. 이 vocation이라는 단어에는 어, vox라고 하는 브이오엑스라고 하는 라틴어를 그 어, 사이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안에는 소리, 음성이라는 뜻이죠. 다시 한번 풀어서 말씀드리면 소명, 부르심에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바로 소명의 삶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시라는 말의 뜻은 하나님께서 그 좋으신 선하신 뜻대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시고 그 부르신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좋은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에 하나님의 그 성도로서의 부르심, 또 직분자로서, 집사로서, 장로로서, 권사로서 우리를 하나님 부르셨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치 우리 신앙인들은 나침반과도 같이 파르르 떨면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이 어디에 있는지를 듣는 사람들입니다. 나침반이 가만히 서 있지 않죠. 남, 나침반이 그냥 한 곳에 딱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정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찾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 어디에 있는지를 귀를 열어서, 마음을 열어서 듣는다는 것이죠. 그 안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오늘 이 말씀 본문에 나오는 이 베드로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너는 나를 따르라. 그래서 평생 그 그물질하던 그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죠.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으키시는 그 기적의 광경 함께 봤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 모두 다 떠나도 나는 예수님 따르겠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 오르실 때, 고난받으실 때 그 재판정에서 아, 나는 예수님 모릅니다. 나는 저 사람 모릅니다 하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하기까지 부인하면서 예수님을 떠났어요. 그래서 오늘 이 요한복음 이십일 장의 베드로는 다시 나는 고기 잡으러 가노라, 나는 부르심은 모르겠고 나는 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면서 갈릴리 바다에 다시 고기 잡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두 번째로 이제 다시 찾아오셨죠. 처음 불렀던 그 자리, 처음 베드로를 불렀던 그 자리로 다시 찾아가셔서 예수님께서는 조반을 준비하시고 고기를 다시 잡게 하시고 다시 예수님의 앞에서 함께 조반을 먹으면서 이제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시 불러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 부르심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그 부르심의 의미는 우리들 함께 따라 하실까요? 부르심의 이유는 사랑입니다.
부르심의 이유는 사랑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로서의 하나님의 사명자로서의 부르심은 사랑에 있습니다. 예수님 다시 만난 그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그 부르심이 뭔지를, 베드로야, 너 착각하지 마라. 너 착각하지 마라. 무슨 일을 하면서 네가 하나님 일 한다고 하는 거 착각하지 마라. 내가 너를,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다시 부르시고, 다시 한 번 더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부르시고, 다시 한 번 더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부르시면서 우리 성도로서 부르심을 받은 우리에게 다시 그 부르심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부르심은 뭐라고요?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도 전에 예수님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립니다. 뭐라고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나는 너는 나의 기뻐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공생애로 열심히 일을 하시고 사역을 열심히 하신 후에 하늘로부터 들린 음성이 아닙니다. 세례를 받으시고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바로 그때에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성도로서 우리를 불러주시는 그 부르심은 바로 사랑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예수님께서는 제자, 제자된 그 베드로를 만나시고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씩이나 다시 말씀하십니다. 재차 강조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부른 것은 다른 것 아니다. 사랑의 관계 안으로 돌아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선교주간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사랑의 동기, 이 동기를 점검해 보십시오. 내가 예수님 따라가는 것 나의 욕심 채우기 위한 것 아닙니다. 나의 뜻 성취하기 위해서 따라가는 것 아닙니다. 정말로 주님의 뜻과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단 한 가지 이유, 그것 때문에 내가 주님 따라갑니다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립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예배의 시간마다, 예배의 자리에 앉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사랑의 관계로 다시 한번 돌아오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부르심의 길은, 따라 하실까요? 부르심의 방향은 사람, 곧 교회입니다.
부르심의 방향은 사람 곧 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다시 부르시고 세 번이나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사랑하느냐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베드로가 말씀, 대답을 하죠. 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께서 아십니다. 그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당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다시 부르시면서 목회적인 사명을 다시 한번 부여하십니다.
베드로가 사랑을 받는 자리, 그 부르심의 직분에서 감당해야 할 일들이 있다는 것이죠. 교회의 모든 직분을, 직분은 또 선교는 사랑하라고 부르시는, 사람을 섬기라고 부르시는 자리입니다. 선교도 사람을 섬기라, 교회를 섬기라는 부르심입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 없이는, 이해하고 존경하고 신뢰하는 마음 없이는 우리가 섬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이 이해, 사랑에는 늘 한계가 있습니다. 내 양을 먹이라 하고 예수님께서 부르셨는데 조금 잘못 발음하면요, 내 양을 먹어라 이렇게 해서 양들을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역을 자신의 욕심의 도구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장자에 이런 이야기가 있죠. 주나라 임금이 새를 정말 좋아했대요. 그래서 어느 날 집에 새가 찾아왔습니다. 새를 너무 사랑한 이 주나라 임금이 새가 온 곳을 보고 큰 밥상을 차리고 닭고기, 돼지고기, 소고기 다 잡아서 또 풍악을 울리고 좋은 음악을 울리고 막 대접을 합니다. 삼 일 동안 대접을 했는데 새가 죽어버렸어요. 왜요? 새가 먹을 수 없는 음식들을 거기다 차려놓고 새를 사랑한다고, 자기가 막 사랑한다고 했던 그 열정 때문에 새가 죽어버렸다는 거예요. 이런 일이 여러분 선교 현장에 비일비재하게 발생합니다. 교회가 하고 싶은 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막 버리면요, 교회 현장, 선교의 현장이 죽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사랑한다면 사랑의 대상, 사랑의 대상이 원하는 것 무엇인지를 보면서 그 필요를 잘 살펴야 됩니다. 여러분, 내 양을 먹이라는 이 말씀을 헨리 나운이라고 하는 이 영성학자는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내 양과 함께 있어라, 이렇게 해석을 했답니다. 뭐라고요? 내 양과 함께 있어라. 양떼들을 그냥 사역의 대상이 아니라 네가 함께 있어야 할 곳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 교회에 함께 있어야 됩니다.
제가 스리랑카에 있으면서도 계속 고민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바로 그것은 스리랑카를 그냥 선교의 대상으로만 바라보지 않고 내가 스리랑카 사람들과 함께 있고 스리랑카 그 상황 가운데 함께 있어서 그들과 사랑하고 그들을 섬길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는 것이죠. 바로 사랑이라는 그 이유 때문에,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이유 때문에, 그 부르심 자리, 부르시는 그 자리에 있기 때문에 제가 행복의 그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바로 사랑의 자리, 우리 여러분들이 만약 신앙의 자리로 왔다면 하나님께서는 교회 여러분들을 부르신 것이고, 그 교회 자리 가운데에서 선교회와 찬양대와 섬기는 자리, 남선교, 여선교회 통해서 여러분들은 사랑을 배우셔야 됩니다. 섬김을 배우셔야 됩니다. 바로 그것이 선교의 전초기지가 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 안에 사랑이 없다면 우리는 전초기지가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든든하게 서서 사랑의 전초기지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의 방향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큰 건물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우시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남성교회, 여성교회, 선교회 각 선교회를 주시고 또 목장을 주셔서 사랑할 수 있도록 사랑을 배우라고 그곳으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계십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부르심의 자리는 바로 십자가 희생의 자리입니다. 따라 하실까요? 부르심의 핵심은 십자가 희생입니다.
부르심의 핵심은 십자가 희생입니다.
오늘 십팔 절 말씀에는 내가 팔을 벌리리니, 내가 팔을 벌리리니 사람들이 내게 옷 입히고 띠 띄워서 데리고 갈 것이다. 여러분, 이 모습은 마치 노년에 또 어르신들을 이렇게 임직식 하는 것 같이 옷을 입히고 띠를 띄워서 데리고 가는 모습같이 보이기도 하고, 또 다른 모습은 마치 죄수의 옷을 입히고 허리에 띠를 띄우는 것 같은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 모습은 바로 베드로가 말년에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 앞에 순교로 나아갈 것인지에 대해서 예언해 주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베드로 행전 외경에 이 이야기를 조금 더 풀어서 영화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퀘바디스라고 하는 영화가 있죠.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베드로는 이제 이 두 번째 부르심, 예수님께서 부르시는 그 부르심 때문에 목양의 그 부르심으로 다시 가서 목양을 하고 있었습니다. 로마에서는 성도들을 그 목양하는 그 자리에서 큰 핍박이 와서 네로 황제 시절에 성도들이 사자굴에 잡혀가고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이런 큰 핍박이 일어나니까 성도들이 베드로를 로마로, 로마의 밖으로 급히 피신시켰습니다. 피신하면서 세 번째 하늘에서 큰 빛이 일어나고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을 우리 쿼바디스라고 하는 영화에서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로마를 피해서 도망을 가고 있는데 예수님이 그 로마로 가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 깜짝 놀라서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Quo vadis Domine. 네가 버리고 가는 그 로마, 그 성도들, 그곳에 내가 다시 로마로 가서 십자가에 못 박힌다. 내가 십자가에 못, 다시 한번 로마로 가서 십자가에 못 박히겠다. 베드로 깜짝 놀라서 다시 한번 부르심을 확인했습니다. 아, 내가 있어야 할 곳이 로마구나. 급히 베드로는 기쁨으로 다시 한번 베드로로 그 로마에 돌아가서 성도들을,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해요. 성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 로마의 권력은 잠시 잠깐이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당당히 로마의 권력에 붙들려서 그곳에서 순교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다시 한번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도망가지 말고 그 한인교회 성도들 모여서 예배하고 있는 그곳 인도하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스리랑카에는 지금 이제 부도 사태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떠나고 이제 관광도 이제 오지 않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공동체들이 있습니다. 제가 섬기고 있는 그 스리랑카 한인, 스리랑카 장로교단 그 사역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다시 한번 또 스리랑카 한인 교회를 또 섬기라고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학원 선교단체에서 칠 년, 또 교회 사역으로 칠 년, 제가 선교 현지 사역 섬긴다고 칠 년, 이제 보니까 이제 이십일 년의 사역을 제가 마쳤더라고요. 이때에 하나님께서 한인교회 사역으로 다시 한번 또 불러주셨어요. 여러분, 성도 여러분, 부르심의 자리는 스리랑카 먼 곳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있는 바로 그곳의 삶의 현장에서도 하나님께서 불러주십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때로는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 십자가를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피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부르시는 그 자리에서 십자가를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부르심의 자리는 사랑의 자리입니다. 부르심의 자리는 사랑하라고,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라고 부르신 자리입니다. 부르심의 자리는 십자가의 자리입니다.
그 부르심에 따라 따라 충성되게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부르시고 인도하시는 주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불러서 사랑한다, 나를 따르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그 부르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의 사람, 삶의 십자가 감당해야 할 헌신의 자리, 희생의 자리 있습니다. 피하지 않고 그 부르심의 자리 감당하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